대한민국의 첫 금메달을 안겨드린 경기이기 때문에 열 번 이상 떨어졌으니까 십 전 십일 기겠죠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 태권도 품새 국가대표 강민성입니다. 태권도 품새는 대련하기 전에 태권도장에서 배우는 기본 동작이 있고 공격과 방어가 섞여 있는 동작이 있는데, 겨루기 하기 전에 혼자 연습을 함으로써 겨루기 할 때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말합니다. 맞는 거 싫어서요. <laughs> 맞으면 아프잖아요. 태권도 품새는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처음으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종목이고, 제가 처음으로 국가대표가 된 경기이자 대한민국의 첫 금메달을 안겨드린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로서 뜻깊고 의미 있고 행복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 표정이요? <laughs> 아, 그 부분은 많은 분들이 아버지한테 한 줄 아시는데 아버지한테 한 게 아, 아니고 제 아버지를 많이 존경하고 사랑하지만 응원해 주시는 선수분이랑 국민분들께 먼저 큰절을 했었습니다. 사람들이 칠 전 팔 기라고 하잖아요. 저는 열 번 이상 떨어졌으니까 십 전 십일 기겠죠? 근데 그렇게 떨어질 때마다 생각했던 게 남들이 의심하지 못한 실력을 갖추기 위해 노력을 해야겠구나 라고 다짐했고, 그렇게 노력하면서 아시안게임에 출전하게 되었고 대한민국 첫 금메달을 목에 걸 수 있었습니다. 아버지 꿈이 원래 태권도 시범단에 들어가는 게 꿈이셨는데 집안의 반대로 그 꿈을 이루지 못하시고 아버지께서 못다한 꿈을 저한테 이제 권유를 해주시면서 태권도를 시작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뭐 진짜요? 그 얘기를 들으니까 어, 너무 기쁘고 영광스럽네요. 제가 롤모델이니까 본보기가 되기 위해서 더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한테 아이리더는 제가 꿈을 꿀 수 있게, 이룰 수 있게 도와준 그런 고마운 존재라고 생각합니다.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운동은커녕 일상생활도 제대로 하지 못했었는데 아이리더를 만나면서 진짜 운동에만 전념할 수 있었고, 아버지 혼자 저희 삼남매를 키우시면서 그런 어려운 부분에 있어서 아이리더가 도와줌으로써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됐고 너무 고마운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는 운동을 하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고 국가대표 선발전에서도 열 번 이상 떨어지는 그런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힘들면 쉬어가도 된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 다만 쉬면서 정비를 하고 이제 마음을 다 잡으면서 그 다음 다시 잘하는 거, 하고 싶은 걸 열심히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꿈은 지금 태권도 품새가 올림픽에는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돼 있지 않은 상태거든요. 그래서 세계 품새를 더 알려서 올림픽 정식 종목이 채택될 수 있도록 도우는 게 저의 꿈입니다. 나는 자랑스러운 초록우산 아이리더입니다.